이에스정 아트 컨설턴트의
파라다이스 카지노입니다.
무인 전자 보관함 임대 렌탈 사업하고
독서실 관련 관리 프로그램 마케팅 관리이사고,
카지노로만 운영하던 것이 최근에는 그 호텔, 공연 등 여러 복합 리조트로 그게 크게 성장해서 미리 준비하는 차원에서 저는 학교를 다니면서 배웠습니다. 좀 더 발전시켜서 매니지먼트 할 수 있는 그런 경영이나 이런 부분도 같이 꿈을 실현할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마케터 일을 오랫동안 했었는데 문화예술에 관련된 프로모션을 많이 기획을 했었습니다. 문화예술 학문과 경영학적인 부분을 같이 결합한 학문을 이수하다 보니 지금도 이런 유통업 쪽이나 다양한 어떤 분야 가서도 항상 경영학적인 부분이 접목이 되는 것 같습니다.
지금 여기 부르다와 그 부암동의 그 한옥갤러리 창의물들 두 군데 전시 공간을 좀 협업으로 공간을 유지하고 있고요. 해외 아트페어에도 좀 참여를 좀 하고 싶고요. 또 직접적인 제안서를 좀 잘 준비를 해서 어, 기업 컨설팅을 좀 들어가고 싶어요.
같이 제가 노래를 부르고 학우님께서 벨리 댄스를 추는 그런 무대를 마련했거든요.
정말 많은 어, 노력과 연습 시간을 학우님들과 함께 가졌고요.
사람들이 일상에서 쉽게 다양한 문화 행사를 즐길 수 있는 장을 마련하고자 이 행사를 기획하게 되었습니다.
대학원도 일찍 준비를 해서 석사 과정을 일찍 마치는 게 우선 목표고요.
공연 영상을 보여주는 수업이었어요. 근데 그때 당시 진로에 대해 고민을 하고 있을 때 공연예술 분야에 대해서 관심과 애정을 더 갖게 된 분야 기회가 되었고, 그 수업을 통해서 이제 현재는 공연예술 분야로 진출을 꿈꾸고 있습니다.
무엇이든 하려고 하면은 기초를 알고 어 그냥 하는 막무가내로 하는 것보다는 체계적으로 열심히 배워서 더 어 좋은 후학을 양성하는 데 도움이 되고자 하는 그런 어 저 꿈으로 제가 여기에 입학을 하게 되었는데.
문화예술은 한정이 되어 있지 않다는 거, 무궁무진하다는 거, 내가 보고 듣고 걷고 움직이고 그 다음에 생각하는 모든 게 문화예술로서 승화가 될 수 있고, 그거를 기획하고 경영할 수 있는 게 우리 문화예술 경영학과이기 때문에 아주 다양하고 이 버라이어티하게 이 학교를 다니면서 많은 걸 배울 수 있어요.
특화되어 있지 않으면 살아남기가 힘들다고 생각을 하고요. 어, 예술은 모든 분야하고 다 협업이 가능하다, 콜라보가 가능하기 때문에 그 부분을 계속 도전을 해 나가고 있고요. 천천히 한 단계 한 단계씩 도전하는 것이 자기 자신을 성장시키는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